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성 화옹지구 현장에 좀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은 화옹지구 인근에서 농업에 종사하시는 농업인이 거주하고 있는 공간에 좀 도로가 있어서 잠깐 갈 수 있는 곳이라 내려가 보고 있고요. 평상시에 화성 화옹지구는 출입을 통제하고 이렇게 문을 좀 개방하고 있지 않고요. 농사 시즌이 되면 농업인들한테 열쇠나 이렇게 좀 출입을 할 수 있도록 관리를 좀 통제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이곳에서 저기 보이는 화옹지구를 좀 볼 수 있어서 현장에 좀 와봐 있고요. 최근에 경기도에서 조례로 화옹지구 관련 수원공항 이전에 관한 조례가 발의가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지금 표면 위로 나와 있고요. 계속적으로 수원시와 화성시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제 유튜브를 통해서 매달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